어? 아까 안에서 있었던 일 중에 뭐 기억나는 거 없으면 힌트가 될만한 것도? 글쎄, 이미지널이 안에서 리아랑 그, 어. 오, 눈격밖에 없다. 그래, 잘했어. <laughs> 어머. 조정실 우주를 떠나는데. 동실 우주를 떠다니다. 우주로 날아간 풍선. 우주로 날아간 풍선? 아, 왜그 있잖아. 내가 어렸을 때 엄마한테 100번은 넘게 읽어 달라고 했던 책. 갑자기 이거 왜? 그걸 리아가 알고 있었어. <목소리> 형 내가 리아를 처음 만났을 때 풍선이 형이었잖아 맞아. 너 혹시 그책 안색해 보면 나올 거야. 싶은 풍선 하지만 우린 막 터져 버리는 것 풍선은 소원을. 여기서 친구들아.